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 안보 국방 무기 관련 소식 중에 중요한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 공군의 차세대 고등훈련기 T-7A 레드호크가 본격적인 초도 생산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오는 2020년대 중반 미 공군을 시작으로 세계 훈련기 시장의 판도가 바뀌는 지각 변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미 공군이 오는 2024년부터 전력화하는 T-7A 레드호크 고등훈련기가 저율 초도 생산에 착수했으며 올해 말 세인트루이스 공장에서 출고될 것이라고 보잉이 현지 시각 2월 24일 발표했습니다. 보잉의 척 다분도 T-7A 프로그램 총괄 부사장은 T-7A가 초도 생산에 들어갔으며 올해 말 출고되는 이 기체들은 미 공군의 시험 평가용으로 사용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생산된 기체는 텍사스주 샌안토니오 인근에 있는 랜돌프 공군기지의 제12 비행훈련단 T-38 대체 전력으로 배치되는데요. 여기에서 2024년까지 초기 운용 능력, 즉 IOC 인증을 받고 본격적인 전력화 작업이 시작될 것이라고 보잉은 전했습니다. 미 공군용으로 351대 생산이 확정된 T-7A는 3D 프린터 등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생산 단가를 크게 낮춘 것으로 유명한데요. 보잉은 T-7A 훈련기 351대, 지상훈련 시뮬레이터 46대 등을 92억 달러에 공급할 예정입니다. 보잉은 이 훈련기가 경전투기 버전도 개발 중인데요. 전문가들은 T-7A가 2600여 대 이상의 수출 잠재성이 있고 경전투기 버전까지 포함할 경우에 3000대 이상 수출이 가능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어서 향후 고등훈련기 시장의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 참 우리 T-50, 우리 한국의 국산 고등훈련기죠. T-50이 개발된 지 이제 뭐 근 20년이 돼 가고 있는데 T-50이 정말 큰 위기를 맞은 것 같습니다. T-50은 사실은 훈련기 치고는 성능이 너무 좋아요. 초음속인데다가 그렇게 너무 좋다 보니까 결정적인 단점이 성능이 좋은 만큼 가격이 비싼 것이죠. 그래서 전 세계 이 공군에서는 특히 미국 같은 돈이 많은 공군에서도 가격이 너무 비싼 것을 선호하지 못한 것이죠, 결국은. 그래서 T-50은 가격이 또 비쌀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카이에서 개발 생산을 했지만 사실은 록히드 마틴의 기술 지원으로 개발이 되어서 이 T-50의 판매 대금 중에서 거의 100만 달러 이상, 많을 때는 뭐 200만 달러 정도까지 록히드 마틴에서 로열티를 먹습니다. 그러니까 카이의 마진도 있어야 되죠. 또 록히드 마틴의 그 로열티 분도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같은 상황이라면 이 록히드 마틴과 카이가 동시에 이윤을 추구해야 되는 T-50은 가격 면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보잉과 사브가 컨소시엄한 이 T7은 뭐 최근에 개발된 기체답게 완전히 뭐 이 4차 산업혁명, 3D 프린터 이런 첨단 기술을 완전히 그냥 뭐 녹여 넣어가지고 생산 단가를 엄청나게 떨어뜨려 버렸어요. 그래서 부품을 갖다가 뭐 T-50보다 훨씬 싸게 만들어 버리니까 351대, 그리고 시뮬레이터 46대 다 합해서 92억 달러, 그럼 한 10조 원 정도 되는 가격에 이걸 납품을 하기로 한 것이죠. 그런데 이 동일 사업에서 이 T-50이 이 공군의 훈련기 시장에서 140억 달러 정도를 제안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T-50은 140억 달러인데 여기는 지금 92억 달러. 가격 면에서 상대가 안 됐죠. 결국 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문제는 이제 이 사업을 진 거는 뭐 그렇다 치고 또 추후에 있을 미 공군의 추가 분량 또 한 백수십 대 정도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그것도 이제 당연히 이 T7이 먹을 확률이 높고, 그리고 이제 또 문제되는 것이 우리 T-50을 개발할 때 미 공군의 훈련기 시장, 그리고 앞으로 미 해군도 지금 현재 T-45라고 하는 이 고스호크라고 하는 훈련기를 쓰고 있는데 이게 이제 한 30년 돼가기 때문에 이걸 또 대체를 해야 되거든요. 미 해군의 훈련기 시장에서도 상당히 어려워질 가능성. 그리고 이 지금 주방위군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캘리포니아나 오레곤 이런 서부 해안 굉장히 중요하죠. 거기는 주방위도 해야 되지만은 국가방위까지도 해야 되는 그런 공군이지 않습니까? 동부 연안, 서부 연안 이런 데는 F-15 전투기가 돼 있고 나머지는 뭐 F-16 전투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F-15, F-16 전투기 가격 비싸고 운용 유지비 사실은 뭐 싼 전투기들이 아니죠. 그래서 지금 보잉이 제안을 했습니다. 미 공군에. 자, 어차피 지금 현대는 네트워크 시대니까 이 T7을 경전투기로 만들고, 그래서 T7에 암람 미사일 같은 거 이런 거 달고 조기경보기 있으니까 조기경보기에서 타겟팅하고 유도해주고 여기는 미사일만 쏘고 뭐 그러면은 본토 방공 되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 미 공군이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어요. 왜냐? 이 공군 운용 유지비를 줄이기 위해서. 그렇게 되면은 이 미 공군의 주방위군이 이 T7을 바탕으로 뭐 그렇게 되면 뭐 FA7이나 뭐 이런 이름이 또는 뭐 F7이나 이런 이름이 나오겠죠. 그렇게 미 공군 주방위군에서 사용을 할 경우에 전 세계에 이제 좀 경제력이 낮은 국가들, 예를 들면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나 아프리카에 있는 여러 나라들, 또 동남아시아에 있는 여러 나라들, 그리고 중남미 또는 뭐 동구권 이런 나라들이 앞다투어서 그 전투기를 살 가능성이 높아지죠. 왜? 미국이 있으니까. 그런데다가 가격이 더 싸니까. 지금 우리 FA-50이 그래도 뭐 이라크나 필리핀이나 뭐 이런 여러 나라에 수출을 했는데, 그거는 이제 서방제 무기를 써왔던 또는 서방제 무기를 쓸 수밖에 없는 미국과의 관계 때문에 그런 나라 중에서 저가의 전투기가 없어요. 그런데 FA-50 사실은 우리는 뭐 카이라고 하지만 외국에서는 록히드 마틴 거라고 또 보는 경향도 있거든요. 왜냐 그들이 또 홍보를 하니까. 그래서 이 록히드 마틴과 관계되는 이 FA-50을 사주면 미국과의 관계 뭐 여러 가지가 도움되니까 그렇게 팔 수가 있었는데 지금 이 T7이 경전투기 버전으로 나오면 우리 FA-50도 상당히 위험해진다. 왜? 가격이 지금 뭐 한 30% 이상 싸버리니까 상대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T-50, FA-50 이것들이 지금 이제 나온 지 한 20년 되었으니까 뭔가 획기적인 전환점을 마련하지 않으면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힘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굳이 우리가 초음속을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근본적인 문제점부터 다시 시작해 봐야 되지 않을까. 왜냐, 너무 비싸니까 이제는 이 시장에서. 그래서 T-50, FA-50 이 우리가 참 좋게 생각하는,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우리의 첫 초음속 항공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시기가 바로 이 T-7 때문에 오지 않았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제 미래 공중전에서 미 공군 전투기를 미사일로 격추시키는 것은 불가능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미 공군이 전투기 탑재용 레이저 무기를 개발해 시제품 제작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미 공군 연구소가 항공기 자체 방어용 고에너지 레이저 시제품 이른바 실드 시스템을 제작하기 시작했다고 미 공군 연구소가 현지 시각 2월 23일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항공기 외부에 장착하는 소형 포드 형태로 제작되는 실드 시스템은 화학 에너지를 이용한 레이저 발사 장치인데요. 항공기의 전자전 장비와 연동해 자신에게 날아오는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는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 레이저 포드는 군함으로 치면 일종의 근접 방어 시스템과 같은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전투기의 레이더와 생존 장비가 적의 미사일 접근을 확인하면 해당 항공기는 이 레이저 포드를 이용해 고에너지 레이저로 적 미사일을 파괴하게 됩니다. 미 공군은 이 레이저 포드와 동일한 중량과 형상, 크기를 가진 실험용 포드를 F-15 전투기에 탑재해서 통합 실험을 이미 실시했고 올해 7월까지 실제 레이저 발사가 가능한 시제품을 완성해서 2024 회계연도까지 전체 실험 일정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미 공군은 2026년부터 이 포드를 전투기와 폭격기 등 다양한 플랫폼에 탑재할 예정인데요. 이 포드가 배치되면 앞으로 미 공군 항공기를 미사일로 격추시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해지는 시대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와, 참. 이거 이제 테스트까지 다 마쳤다. 지상 테스트 다 마쳤고요. 라고 하는 건데, 기존에 우리가 전투기에 탑재하는 레이저 무기 그러면은 이 dog fighting 하면서 기관포 대신 이 레이저포를 달아가지고 적 전투기를 쫓아가면서 레이저포로 적 전투기를 공격해서 격추시키는 이제 이런 걸 생각했는데, 그러려고 하면 사거리가 이제 길어야 되죠. 근데 레이저라고 하는 것이 물론 빛이라는 게 무한대로 <laughs> 날아갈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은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 에너지가 약해지겠죠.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이 지속적으로 조사를 해야 파괴가 되지 않습니까? 무슨 스타워즈에 나오는 것처럼 그냥 점사를 해서 점이 그냥 퓽퓽 한 방만 맞으면 파괴되고 이런 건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따라가면서 적의 전투기를 조사를 해야 되는데 적 전투기가 그걸 계속 막고 있을 리가 없죠. 그냥 급기동을 통해서 회피를 하겠죠. 그런데 미 공군은 그 첫 번째 레이저 무기를 공격용이 아니라 요격용, 방어용을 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내가 날아가는데 적 전투기가 날아와서 나에게 미사일을 쐈을 때 이 미사일은 어차피 내가 가는 쪽으로 따라오게 돼 있으니까 이걸 이제 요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격하는 걸 전방으로, 레이저를 전방으로만 날아가게끔 세팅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방, 전방, 측방 다 날아가게끔 후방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이제 하겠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미사일이 날아오면 이것을 조사시켜서 몇 초 조사시켜서 요격시키고 이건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상 테스트를 통해서 전술적인 어떤 그 상황까지 효과가 있다라는 판단을 했으니까 지금 작업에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전투기가 날아가다가 적 미사일이 날아오고 이렇게 되었을 때 chaff나 flare 이런 걸 터뜨리면서 급기동해서 회피하고 이랬는데, 이제는 이제 적의 지대공 미사일 이런 게 날아오면 그냥 레이저로 조사시켜서 지져버리고 파괴시키고 그러면서 들어가서 폭격하고 공격하고 이제 이런 일을 미 공군 전투기들이 <laughs> 할 수가 있다라고 되니까 정말 이 기술 발전 참 대단하네요. 그래서 중국이나 러시아, 또 이란 이런 나라들이 레이저 무기를 만들어서 전투기에 탑재하겠다라고 할 때는 사실 좀 우스웠는데, 미 공군은 이걸 공격용이 아니라 방어용으로 먼저 하겠다라고 하니까 야, 이건 되겠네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더군다나 지상실험 마쳤다 라고 하니까요. 그래서 미 공군은 이 레이저포를 지금 아까 CG 보셨듯이 지금 4세대 전투기인 F-16에 대거 장착해 있는 그 모습을 보았는데, 앞으로 이걸 더 소형화시키면 이제 수납할 수가 있겠죠, 내부에. 그리고 이걸 가지고 미 공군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6세대 전투기 PCA, 그리고 미 해군이 개발하고 있는 6세대 전투기 FAXX, 여기에도 탑재를 하겠다라는 것이니까 정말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되고, 우리 ADD 국방과학연구소에서도 이 연구 개념 가지고 있겠죠. 우리도 개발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